뭐야, 클로에 눈이 없어?
저 얘 던지는데.
나.
나이스. 이거 다 먹어라!
아! 필!
난 나가 죽어라.
어?
<laughs> 이건 <laughs> 피해버려.
나. 에! 안 나가!
나도 안 먹어. 그냥 다 잡아버려. 응? 여기는 발로니까.
아.
너 뭐 할래?
나? 요거.
너 세팅 알지?
응.
아, 불안하다. 불안하니까 일단은 최대한 캐리할 수 있는 영웅으로 하자.
얼마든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재장전 중. 눈을 가려주지.
이걸 밀어야겠는데.
치명타. 개운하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 나 씨티 돈다?
어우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쏘는데.
안해 안해.
나 스파이치야. 뭐.
와, 좆대뻔. 이거를 이렇게 본다고?
줄 사람.
나 줘.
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응? 이거?
응. 어, 근데 왜, 야. 뭐야, 클로에 눈이 없어?
어?
눈이 회색인, 그냥 없는데? 눈이?
야, 캡처해서 보내봐. <laughs> 눈 뒤집어 깐 것처럼 무섭네 저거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무결점
안녕하세요.
나이스, 총주어.
없네요? 아, 여기 있어.
총 발견. 실수.
다시 들어간 거.
널 위해 준비했지.
맞네. 광견병 좆됐어.
저 얘 던지는데.
내가
나이스. 어.
가만히 있어.
씨티들?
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재장전 설치했어.
옥상 올라가.
어.
하나 더 어?
<laughs> 어, 개추?
어, 어디까지 받아서.
적군이
아! 잡았다.
나이스. 이거 다 먹어라!
아! 필! 어.
안 죽냐? 까비.
안 죽지. 힘이 때리는데.
내가 수류탄이라도 있었으면 죽였다.
예술이야.
어? 개소리는 아니야.
나 심지어
맞는 소리지. 처맞는 잡아줘, 응해.
저기다.
못 잡는데요? 와우.
야, 오늘 너한테 진짜 버스 타도 되겠다. 버스 좀 태워줘.
아니야, 얘네가 상대가 저, 족밥이라 그래.
어, 그것도 맞네. 그거 잘하는데?
아닌데?
아, 맞아. 잘하고 있어.
나 좋았나 보다 하네?
아, 그래? 그럼 너 그냥 개 못한다고 얘기해줘?
맞아.
오케이, 너 개 못해, 씨발. 그냥 나가 죽어라.
어?
<laughs> 이거 너무 심했나?
남말을 남말했는데 씨발.
<laughs> 어? 아, 왜?
제기랄!
이렇게 달라며. 이런 거 원하는 거 아니었구나. 아, 왜?
제기랄!
이거 왼쪽.
아.
하하하.
이런 씨바! 너 뒤져!
아닌데요. 어, 나 죽었어.
잡았다!
돌아왔다.
어디야?
네, 거기요. 뒤에도 있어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?
메인인데.
네.
눈을 가려주지.
하하하하하하.
이게 미안. 어, 씨바. 먹어.
기다려봐라, 야마해줄게.
기사. 아, 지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글치파, 글치파.
어. 이. 아. 에. 저한테도 있는데.
뭐야, 언제 뱉어졌어?
에. 에.
<laughs> 피해버려.
안 먹어!
나도 안 먹어. 그냥 다 잡아버려. 오버워치, 오버워치, 오버워치 위도우메이커, 오버워치.
그 다음에 뭐야?
아! 오버워치, 오버워치.
어이, 나 열받았건.
알죠.
설마 여기 있겠어? 어이 씹새끼 어딨어?
해놨어요? 구하러 왔는데.
<laughs> 어야 신주야, 너 갑바 사봐.
왜?
갑바 사고 셰리프 요청해봐. 엔트리 엔트리. 가가가 잡아 잡아 잡아. 아 잡아 잡아 이 새끼야.
못 잡았어!
잡아봐. 잡으라고.
아, 나이스!
<laughs>
하나 때렸어!
아 잡아. 아이 가서 잡으라고. <laughs> 겁쟁아.
못 잡았어.
아군이
잡혔어.
<laughs>
Don't even worry about it.
Clutch time. 페이드의 clutch time.
그렇다. 개멋있다. 어, 야, 야.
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멍청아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뭐 하는 거야 상대. 어어어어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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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하는데?
<laughs> 아이 씨발 또라이들.
어, 어?
얼씨구.
어?
<laughs> 레이나 존나 빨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시끄러워서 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아, 보지나. 뻔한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 존나 빨라 레.
Nice.
아이스.
지지.
수비팀
수고요.
이게 바로 씨발 한국 서버의 실체다 씨발. 아, 에반데? 언더 있어?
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.
어이, 좆대.
어.
야!
나 지금.
야, 살았다!
오, 메이.